만들어봐라. 어제 죽었던 사람이 그렇게 나는 하루 더 살고 싶다 했는데 그 사람은 죽어버렸으니까 살고 싶었던 게 오늘이란다.
아,
그 오늘이 우리는 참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지. 어제 죽었던 사람은 아이고 내가 하루만 더 살았으면 내일이 있는데 내일이 있는데 이래 못 살았어요. 음. 오늘은 아주 소중한 날이다 이 뜻이다.
아,
그자. 엄마 이해가 좀 되는겨.
그래,
음. 죽어 뺐으니까네.
그래.
음.
92세 어머니와 오손도손 밥 먹으면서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.
그래 하루하루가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그래 살아라 하는 뜻이다.
그러니까,
응? 우리 엄마는 원래 감사하게 잘 살고 계시지. 쌈 찍어가 잡수코.
배추쌈을 아침인데도 아주 맛있게 잘 잡수시네요. <laughs>
상추 이건 엄마 변비에 엄마가 변비가 있거든. 그래 변비에 좋으니까 배추가 얼마나 참하게 농사가 잘 됐네.
그래,
그래가 배추 이거는 변비에 좋으니까 열심히 열심히 잡사야 된다.
배추는 또 남편이 어머니 드리라고 이렇게 또 농사를 잘 지은 걸 주네요. 그래서 어머니가 맛있게 잡수고 계신답니다.
촌에 있으니까 이런 거 채소 같은 걸 마음대로 먹고 또 무 뽑아가지고 김치 담그고 그게 좋으네.
그래.
그지?
돈이 있어도 이걸 안 갖고 오면 못 하잖아.
응. 그렇지.
그래, 송수만 잘 해놔니까 우리가 갖다 먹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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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래. 송서방이 농사를 잘 짓는다.
그래.
어,
배추가가 나니까 너무 잘 되고.
음. 두부찌개 잡수소 두부찌개.
음,
음. 멸치를 한 포대기 사와야 되더라. 멸치.
음,
음. 내가 보고 멸치를 사가 올게.
그래. 한포 사가가, 너부터는 된장찌개 그 최고 나왔다, 된장찌개는.
음, 음, 음. 그러니까요. 음. 두부 식기 전에 두부 잡숫어.
응?
식기 전에 두부찌개.
음.
음, 음.
오랜만에 두부찌개 먹어보지. 오랜만에. 어제는 콩나물국만 <laughs> 세 번 줘가지고 <laughs> 콩나물국만 주나 하더니만 오늘은 이제 두부찌개로 바꿨다 내가. 어? <laughs> 같은 거 맛있다고 같은 거 자꾸 주면 안 되지, 그자? <laughs> 바꿔야지. <laughs> 아침에는 이거, 점심에는 이거, 저녁에는 이거 바꿔야지 서로. <laughs> 내일이나 보고 이제 칼치 또가 사가와야지. 칼치. <laughs> 또 칼치 사오고 또 이거 먹고 저거 먹고 이제 골고루 먹어야지. 한 가지만 먹으면 안 되고.
그래. 까재미 와고 쪼가나 그건 맛있다고 해요.
어, 알아.
까재미 빨간 까재미 쪼가나는 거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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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것도 맛있다.
어, 그것도 맛있고. 어.
무엇이든지 맛있다고 말씀하시는 게 좋지요.
엄마는 팥죽도 좋아하잖아. 팥죽도 좋아해. 순대도 좋아해. <laughs> 순대도 좋아해. 팥죽도 좋아해. 아유, 엄마가 맛있게 잡수는 거 보여 좋으네. 감사합니다. 맛을 한번 보소. 오늘은 엄마 내가 이것도 단백질 식품, 이것도 계란 이것도 단백질 식품, 또 두부 엄마 두부찌개거든. 그것도 단백질. 엄마 겨울에 감기하지 말라고. 두부찌개 어떠노 맛이?
맛있다. 시원한 게.
시원하고,
맛있다.
맛있어.
아, 맛있다.
맛있어. 아이고, 엄마는 뭐든지 맛있다 하네.
아, 맛있다, 맛있다.
응? 진짜로 맛있는 거 맞아요?
진짜로 맛있지. 가짜로 맛있는 게 어딨노?
<laughs> 오늘 날씨 비도 오는데 많이 먹고, 그래가 요 집 마당에 가까운 데서 운동도 좀 하고, 엄마 오늘 고양이 밥도 줘야 되고 할 게 많대.
그래. 그래. 그래.
엄마만 먹으면 안 되고 고양이도 밥 주고 운동하고 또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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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감사, 감사, 감사합니다.
아, 그래.
하나님 감사합니다.
달력이 없다. 날짜도 적고 매달 며칠.
그래, 날짜 27년 오늘 수요일 날짜 적어놨다 내가 뭐.
어, 벌써.
그래.
어.
저건 1년 나온 날짜부터는 딱 적는다.
아이고 세상에.
그래.
우리 엄마 똑똑.
27일 오늘 수요일 날짜 적어놨어요.
아, 수요일. <laughs> 내보다 낫네. <laughs> 어, 아이고, 그러게.
<laughs>
아이고. 우리 엄마 내보다 낫네. 어? 수요일 날짜도 다 적고.
그래, 그래.
음, 많이 잡숫어.
날짜 적어놨다.